우와, 잠깐만. 아니, 왜 이래 이거? <laughs> 아니, 이거 희귀 뽑아야 된다니까 전설 나오고 있어. 아, 진짜 전설 필요도 없는데. 아이, 뭐야. 스킨 상업 톤니 콜트 좋습니다. 아니, 안 좋지. 아, 이거 왜 나오는 거야 이거 진짜로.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메가 저금통 끝나서 랜덤 스타드롭 20개를 오픈해볼 건데, 지금 이제 희귀 스타드롭을 많이 뽑을수록 전설 스타드롭 100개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 진행 중이잖아요. 아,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희귀 스타드롭을 좀 많이 노려보겠습니다. 과연 오늘 몇 개나 뽑을 수 있을지 달려볼 건데, 오케이, 스타드롭 20개 갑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오늘 스타드롭 희귀 많이 뽑으면은 여러분들이 랜덤 스타드롭 100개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는 거고, 저 또한 전설 스타드롭 100개 얻을 수 있는 확률 올라가는 거잖아요. 갑니다. 무조건 희귀 뽑아야 돼. 오케이, 희귀 1개. 자, 바로 아이, 초희귀. 아니 뭐지? 왜 잘 오르지? 아니 제발. 아니 초희귀 나올 바에는 희귀 나오라고. 희귀 2개. <laughs> 아니, 이상하다니까. 이거 이벤트 시작하고 난 이후에 이상하게 확률 많이 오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일단 3개. 희귀 4개. 오케이. 4개 나쁘지 않아. 조졌네. 자, 4개 일단 뽑았고 5개 좋습니다. 희귀 5개. 오케이, 6개. 좋아, 좋아. Not bad. 7개. 오, 이거, 오, 갑자기 희귀 잘 나오는데. 8개. 8개. 9개. 오케이. 좋아, 좋아. 이대로 가자. 좋아. 흐름 탔다. 흐름 탔다. 10개. 아, 흐름 탔는데. 아이, 초쳤구요. 오케이, 11개. 12개. 아, 초희귀는 진짜 좀 가라. 우와, 잠깐만. 아니, 왜 이래 이거? <laughs> 아니, 이거 희귀 뽑아야 된다니까 전설 나오고 있어. 아, 진짜 전설 필요도 없는데. 아이, 뭐야. 스킨 상업 톤니 콜트 좋습니다. 아니, 안 좋지. 아, 이거 왜 나오는 거야 이거 진짜로. 아, 제가 12개 뽑았었나요 여러분들? 오케이, 13개. 아, 이렇게 하면 오늘 희귀 스타드롭을 13개 뽑아서 추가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희귀 진짜 개 많이 나온다 여러분들. 아, 이거 트로피 리그도 종료됐네요. 472개 not bad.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2개 정도 메가 저금통 보상 있기 때문에 2개 정도 바로 스타드롭 강 가겠습니다. 여기도 20개죠. 오케이, 희귀 1개 일단 스타트 좋구요. 아, 뭐야 이거 신화 왜 나오는 거야. 희귀만 나와, 희귀만. 오케이, 2개. 아, 이런 거 말고. 자, 3개. 이렇게 좋구요. 4개. 자, 흐름 탔다. 5개. 좋아. 아이, 뭐야. 아, 뭐야. 왜 이래. 아, 왜 이래. 아니, 얘들아. 아니, 그렇지, 그렇지. 6개. 아니, 이상한 거 나오고 있어. 7개. 좋습니다. 8개. 아, 영웅이 좀 애매해.
아, 이거 근데 초희귀는 진짜 너무 많네. 9개. 오케이. 아, 자, 아니 방금 마지막에 골랐어. 아, 잠깐. 아, 이러면 8개였나요? 9개였나요? 아, 이러면은 희귀를 오늘 총 20개 정도 뽑은 것 같네요. 2계정 통 틀어서. 아, 여러분들은 저금통 끝나고 희귀 스타드롭 몇 개 뽑으셨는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까 본 계정에서 13개, 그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뽑은 스킨 상어 톱니 콜트 스킨이거든요. 초희귀 등급 스킨이긴 한데 오늘 오랜만에 요거 끼고 콜트로 한번 게임 달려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상어 톱니 콜트 스킨으로 직접 플레이 해보는 게 처음인 듯한 느낌이 드네요. 제가 이전에 스킨 리뷰 컨텐츠를 진행했는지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뭔가 좀 낯선 느낌이 드네요. 일단 벽 제거해주고 버즈 못 숨어있게. 오케이. 상대방이 지금 다 사거리가 짧은 듯한 brawler들이라서 펄 빼고는 오케이, 나이스. 뭐야, 첫골 바로 들어갔고요. 상대방 근데 오, 잠깐만. 이러면 부시 다 제거해주면서 상대방 숨을 수 없게 만들어주고요. 오케이. 2인스턴 걸릴 뻔해가지고 조심. 나이스. 잘 피했고. 자, 이러면은 오케이. 오, 나이스. 이러면 들어갔다. 이러면 와, 깜짝이야. 와, 야, 코델리우스가 <laughs> 여기서 나온다고? 와, 방금 가드 채워가지고 뚫고 들어갈라 그랬는데, 와, 갑자기 여기서 나오네, 코델리우스가. 깜짝 놀랐고요. 오, 와, 버즈 억까 지렸다, 방금. <laughs> 아, 버즈 너무 불쌍한데, 그거를, 야, 궁극기 들어오는 와중에 타라한테 커트 당하는 거 너무 불쌍하고요. 와, 방금은 진짜, 야, 너무 불쌍한데. 오케이, 나이스. 깔끔하게 제압하고 들어갑니다. 버즈는 진짜 <laughs> 이번 판에서도 봤지만 좀 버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저거. 근데 맨날 다크엔젤 콜트 스킨만 쓰다가 이 상어 톱니 콜트 가끔 쓰는 것도 괜찮네요, 여러분들. 확실히 요 스킨도 나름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상대방도 콜트가 있기 때문에 콜트전. 아, 근데 이거 벽 열어볼까? 이렇게 벽 열어주고, 오케이, 메이지를 좀 견제해줘야 될 것 같은데, 메이지를. 자, 천천히 해봅시다. 오케이, 비비 들어갈 때 그렇지, 압박해주고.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이러면 가지에서 벽 뚫어주고. 오케이, 이거 들어갈 수 있나? 오케이, 좋습니다. 버스터 못 들어오게 부시 거리 유지해주면서 버스터는 또 끌어당길 수가 있기 때문에 거리 유지해주고 바로 궁극기 바로 벽 다 제거해주고요. 오케이, 이러면은 이거 되나? 되나? 오케이, 잡았고, 잡았고. 자, 하이퍼 키고, 하이퍼 키고, 그렇지. 바로 들어갔죠. 오케이, 좋습니다. 이게 콜트가 확실히 요즘에 버프돼서 그런지 굉장히 쓸만합니다. 아, 제가 한 1, 2년 전쯤만 해도 콜트 너무 안 좋다고 진짜 막 비추천 brawler라고 그러고 다녔었는데 버프되고 하이퍼차지 나오고 하니까 진짜 콜트 요즘에 너무 쓸만합니다. 굉장히 좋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콜트만한 또 brawler가 없죠. 요즘에 너무 좋아요. 자, 윌로우 끊어주고, 그렇죠. 윌로우 끊었고. 자, 이거 가젯을 쓰고 싶은데 버즈가 지금 있어가지고 일단은 바로 슈팅해볼까? 와, 방금 야, 버즈 센스 뭐야. 와, 가젯 쓸 거 알고 뒤쪽으로 수비 들어가는 궁극기 방금. 와, 윌로우까지 있어가지고 이거 좀, 야, 이거 위험하다. 아이고, 이거 먹힐 것 같은데 뒤쪽에. 아이고, 야, 이거 상대팀 잘하는데 이거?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름이 가려졌네. 이러면 상대방이 점수대가 1200점대 이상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어쩐지 느낌이 좀 다릅니다. 잘하는 느낌이 나요. 이거 윌로 잡아주고, 오케이. 자, 이거 버즈를, 아야, 버즈 궁 안 걸렸다. 타라궁. 아, 까비. 그럼 제가 그게 없어가지고, 오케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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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궁극기를 까비. 아이고, 오케이, 잡아주고. 나이스. 오케이, 한 골 따라 잡을 수 있죠. 이러면은 좋습니다. 오케이, 나무 있는 벽이 저쪽인데, 이렇게 비비 들어갈 때 같이 압박해주고. 아이고, 잠깐만, 이거 안 되나? 안 되나? 오케이, 나이스. 버즈 <laughs> 또 날아올 때 잡아줬고요. 그렇지, 바로 패스. 나이스. 좋습니다. 상대팀 그래도 나름 점수대 높은 유저분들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잡았습니다. 아, 이게 1200이 아니라 1100 이상이면은 이름이 가려지네요. 옛날에는 평균 트로피 700점 이상이면 이름이 가려졌었는데 이게 또 저번에 패치가 돼가지고 1100 이상이면 가려지도록 바뀌었죠. 이번에도 상대팀 점수가 1100이 넘나 봅니다. 때려주고 슬슬 긁어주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벽을 일단 열어버리면 상대가 라인을 많이 못 올리죠. 이런 느낌으로 여기도 벽 한번 열어주고, 그렇죠. 이렇게 차차 벽 열어 나가면은 홀티 입장에서는 플레이하기가 매우 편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때려주고, 자, 궁극기 바로 이쪽으로 까비. 자, 요거는 오른쪽을 까비 못 들어갔네요. 그래서 비비 라인 올릴 때 같이 도와주고, 자, 맵 다 열어버릴게요. 이거 그냥 잡자. 오케이, 잡아주고, 오케이, 피해주면서 오케이, 살아주고, 이러면은 상대방 까다롭고요. 자, 바로 가젯으로 벽 열어주고, 나이스. 타라 궁. 와, 타라 2인궁 잘 들어갔고요. 아, 나 피해야 돼. 나 피해야 돼. 나는 피해야 돼. 방금 피 없어가지고 피해줬고, 오케이, 공 못 걷어내게. 나이스. 자, 이거 벽을 열어버리면 되니까, 자, 하이퍼차지 준비할게요. 하이퍼차지 준비하고 바로 그냥 갈기자. 레리를 <laughs> 잡고 그냥 가면 돼. 그냥 화끈하게 들어가자. 가자. 펄 하이퍼차지. 오케이, 잡아주고 루까지. 아이고, 아, 궁이 좀 빗나가네 오늘. 좀 아쉽는데. 자, 패스 넣어주고 레리로리 궁 깔면은 제가 바로 깨줄게요 이거. 오오, 안 깨지는데, 안 깨지는데. 오케이, 나이스. 오, 비비 궁슛 날렸나 방금? 너무 잘 들어갔는데? 아, 이번에도 깔끔하게 승리. 어휴, 점수가 너무 불편한데 이거? 이거 이대로 끝내면은 시청자분들 또 불편해서 큰일 나거든요. <laughs> 이거는 깔끔하게 1000점까지는 복구하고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트로피 초기화 돼가지고 점수 깎인 것 같은데 공 여기 다시 빼주고, 오케이, 나이스. 체력 채웠으니까 이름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와, 야, 콜레트 하이퍼차지. 와, 아프다 이거. 수비 될 것 같은데? 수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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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고. <laughs> 까비. 아, 콜레트가 생각보다 잘해줘가지고, 아, 이거 오, 잘 밀쳐냈고, 자, 제키라도, 제키 잡아야 돼. 오케이, 제키 잡았고, 자, 이러면은 비비 하이퍼차지 믿고 가자. 그렇지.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그렇지. 갈 수 있다. 바로 궁극기. 그렇지. 벽 뚫어주고. 아, 잠깐만. 아, 미안, 미안. 아, 벽을 다 못 뚫어줘가지고 방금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케이, 근데 자, 하이퍼차지 있는데, 자, 나이스. 하이퍼차지 쓰자. 그냥 하이퍼차지 쓰고 가자, 가자, 가자. 아, 근데 하차 괜히 썼나? 아, 이거 궁을 못 써가지고 궁을, 아이고 까비. 패스 넣어주고요. 레리 때려주고 잡아주고 로리. 가제설 한 번 더 벽 열어줄 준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벽 다 열렸네요. 어차피 들어가나요? 까비. 들어가나요? 오케이, 나이스. 패스 주면 들어가죠. 이거 패스 고로체. 아, 앞에서 너무 잘해줬다. 셸리랑, 아니 뭐야, 비비랑 타라님 너무 잘해줬습니다. 깔끔 승리. 오케이, 이러면 다시 1000점 복구 성공. 자, 이거 희귀 드롭 하나 더 추가? 오케이, 하나 더? 아, 야, 이거 신화 나왔다고 안 좋아하는 거 맞냐 이거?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 희귀 스타드롭이 몇 개나 나올까 확률 좀 계산해봤는데, 제가 20개 뽑아서 13개 정도 뽑았으니까 확률이 한 60%에서 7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희귀 나올 확률이. 어쨌든 뭐 빨리 랜덤 스타드롭 100개 얻었으면 좋겠고, 제발 전설 100개도 당첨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진짜 그거 당첨되면은 컨텐츠 한 조회수 100만 각인데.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불바.
Arms. If I could make you see it, baby, we'd be something, something to make the starlight jealous up above. Oh, you make me up, hey, lights go out when I see you moving. Hey, light me up. I love when you groove like that.